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태껏 구경하지 못하셨을 것 같은 가지채비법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뭐 갑오징어 낚시에서 가지채비는 필수 아이템이고요. 뭐 쭈꾸미에서도 가지채비 쓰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시죠. 자, 기존에 저는 가지채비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썼습니다. 요 T자 도래를 이용하지 않고 이렇게 그 T자 매듭법을 이용을 해서 카본 삼 호 라인으로 이런 T자 매듭법을 이용을 해서 이런 가지채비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위에 연결하는 부분은 저는 가장 초소형, 초소형 맨도래를 이용해서 아, 요 원줄과 가지채비 만들어 놓은 요 채비를 연결을 해서 썼었는데요. 요거보다는 조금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찾아낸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걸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갑오징어나 쭈꾸미 할 때 일 호 라인을 씁니다. 합사 일 호 라인 원줄을 쓰는데 가늘어서 시인성이 떨어지죠. 잘 안 보이죠. 해서 오늘 요걸 릴이라고 치시고 요 삼 호 합사, 노란 삼 호 합사를 원줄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저는 그 가지줄을 쓸 때 요 카본 삼 호 라인을 가지고 가지줄 채비를 만듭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요거는 후로로 카본 코팅된 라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 둘 중에 하나를 가지고 가지채비를 만들어 쓰는데, 역시 하얀색, 투명색이라 시인성이 떨어지므로 모노필라멘트 파란색 줄을 가지고 요거를 가지줄 채비라고 가정을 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합니다. 요 가지줄을 사십 센티미터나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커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요 정도. 정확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대충 사십, 오십 센티미터 정도 커팅을 해주고요.
자, 요 라인은 릴에서 빠져나온 라인이죠. 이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자 하는 매듭법은 세상에 없던 매듭법을 제가 뭐 발명해낸 건 아니고요. 겹 팔자 매듭이라는 매듭법이 있습니다. 팔자 매듭은 그 찌낚시 하시는 분들이 직결로, 라인 직결로 쓰시는데 많이들 이용하는 매듭법이시고, 그 겹팔자 매듭을 쓰시는데 겹팔자 매듭보다 라인 이 매듭의 강도가 더 향상된 더블 겹팔자 매듭법, 배성우라는 그 찌낚시 하는 분이 이거를 처음으로 고안을 해내셨다 그래요. 감사하면서 쓰겠습니다. 자, 라인 원줄을 약 이십 센티미터 길이 정도 두 줄로 이렇게 모아 잡습니다. 여기에 잘라뒀던 가지채비줄, 자, 요거를 그냥 쇼크 리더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쇼크 리더를 같이 이렇게 겹쳐줍니다. 중간쯤, 쇼크 리더 중간쯤을 겹쳐 잡으시고 요 줄 세 줄을 이렇게 벌리셔서 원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이 원의 크기는 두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면 적당합니다. 두 손가락이 들어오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아주 간편합니다. 간단합니다. 지금 여기까지도 뭐 어려운 거 없으셨죠? 손가락 넣어서 한 바퀴, 두 바퀴 돌리시고 요 두 손가락 사이에 요 짜투리 줄 두 개 있던 거를 갖고 나오시면 됩니다. 요렇게. 자, 그리고 여기 두 줄 잡으시고 지그시 당겨 주시면 됩니다. 자, 라인을 땅을 당기면 서로 열화 현상이 생겨서 침이나 물을 좀 이렇게 붙여서 양쪽을 잡고 강하게 강하게 당겨 주시고 짜투리 줄도 강하게 당겨 주시고 매듭 점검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온 짜투리 줄, 짜투리 줄을 잘라내시고 역시 이쪽 짜투리 줄 잘라내시고. 자, 이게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자, 이게 원줄이고, 원줄에서 빠져나온 일직선으로 빠져나온 이 줄이 여기다가 봉돌을 달으셔도 되고, 이게 하중이 더 강하게 걸리는, 이쪽이 더 강한 매듭 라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중심축이죠. 중심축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에기를 달으셔도 됩니다. 에기를 달으셔도 되고 봉돌을 달으셔도 되고, 어느 쪽을 달아도 기본적으로 갑오징어나 쭈꾸미 낚시하는데 이 매듭이 터질 정도의 그런 강도는 넘어갑니다. 후에 테스트한 영상을 이어서 보여드릴 겁니다. 이쪽으로 달으셔도 마찬가지인데 저는 강한 쪽에 에기를 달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단차는 각자 선호하시는 방, 선호하시는 길이대로 단차를 만드시면 되고, 되시고, 저는 두 라인을 똑같은 길이로 커팅. 자, 그러면 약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한 십, 십칠, 십팔 이 정도 되겠군요. 여기에서 이 채비법 자체, 이 묶음법 자체가 너무 간편하고 편하기 때문에 굳이 저는 여기에다가 이 핀도레를 달고 핀도레에다 에기를 달아서 관절에서 일어나는 감도 손실을, 감도 손실을 감수하며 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가지채비를 현장에서 만들어 쓰기에는 너무 번거로워서 이 핀도레를 달아서 에기를 써, 껴서 써왔습니다만, 이 채비법은 너무 간편해서 현장에서 요거 팔자, 이중 팔자 겹 매듭으로 매듭을 만드시고, 여기다가 저는 이 에기를 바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요 에기에 연결하실 때도 매듭법 혹시 뭐 잘 모르시는 분은 한번 봐주세요. 우리가 흔히 하는 clinch knot, clinch knot로 하시죠. 세 바퀴, 네 바퀴 정도 감으시고 이 라인을 일로 통과시켜서 여기서 잡아 빼면 clinch knot고요. 저는 clinch knot보다 강도가 좋은 improved clinch knot, 향상된 clinch knot를 씁니다. 자, 요 사이로 이 빠져나온 선을 다시 한번 넣어주시고 잡고 당기시면 됩니다. 자, 요게 improved clinch knot입니다. 커팅하시고, 요 반대편 라인은 봉돌을 달아야 되겠죠. 봉돌은 뭐 수심에 따라서 수시로 바꿔야 하고, 이 관절부에서 일어나는, 이 관절부에서 일어나는 감도 손실이 없죠. 봉돌은 어차피 봉돌은 전부 들어서 무게감을 느끼는 거니까 여기에는 핀도래를 달겠습니다. 핀도래는 improved clinch knot가 아닌 일반 clinch knot, 그것도 세 바퀴만 돌려서 매듭을 하겠습니다. 왜 여기는 향상된 clinch knot가 아니고 일반 clinch knot냐? 걸렸을 때 잘 빠지라고. 봉돌 손실만 있고 에기는 건지기 위해서 약한 매듭법을 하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자, 이게 끝난 겁니다. 자, 봉돌까지 한번 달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요런 모양이. 요런 모양이. 자, 요런 형태로, 요런 형태로 채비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 직결 채비, 직결 채비 하시는데 핀도래에 한번 통해서 건너오는 직결 채비보다 에기에 정말로 이 라인을 직접 묶어버리는 이 직결 채비는 이 핀도래의 요 관절 부분에, 요 관절 부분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감도 손실을 방지해주고 물빨에도 아무래도 영향을 덜 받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쭈꾸미나 갑오징어 채비 얘기할 때 간결한 게 답이다 라고 말씀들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접근해 보면 이 채비야말로, 이 채비야말로 최고의 감도를 가지고 있는 가지채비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채비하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쇼크 리더 약 사오십 센티미터 정도를 잘라주고요. 요 릴에서 나온 원줄, 흡사 원줄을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겹쳐서 두 줄로 잡으시고, 쇼크 리더 가운데쯤을 잡으셔서 세 줄을 나란히, 그리고 한 바퀴 꼬아서 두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면 됩니다. 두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 구, 하나, 둘 해서 요 사이로 짜투리 줄을 가져 나옵니다. 그리고 양쪽을 잡고 지그시 당기시고 원줄과 쇼크리더 줄을 더 강하게 강하게 당겨주시고, 요 짜투리 줄도 강하게 당겨줘야 매듭 끝에 부분이 이쁘게 마무리가 되겠죠. 또 당겨줍니다. 그리고 이제 요 필요 없는 짜투리 줄은 커트를 해주시고요. 이쪽에도 필요 없는 짜투리 줄 커팅. 끝난 겁니다. 어느 쪽으로 당겨도 라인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단차 각자 취향에 맞게 조절하시고, 일직선으로 뻗어나온 라인, 일직선으로 뻗어나온 라인에 저는 에기를 직결. 나중에 에기 바꾸실 때는 요 라인 커팅에, 요 끝에만 커팅해 내시고 에기 바꾸셔도 됩니다. 저는 감도 손실을 받지 않겠다, 그런 마음으로 직결. 자, 이렇게 하면 clinch knot. 한 번 더 빼주면 improved clinch knot. 당겨주시고 커트. 봉돌 쪽은 감도 손실이 일어날 일이 없으므로 핀돌에, 여기에는 매듭 강도가 약한 clinch knot, 바로 clinch knot로 연결해 주시고, 여기에 봉돌까지 연결을 하겠습니다. 저는 봉돌 쪽에는 핏도래도 십팔 호 도래 제일 작은 사이즈를 씁니다. 그래야 걸렸을 때 도래가 펴져서 채비를 살릴 수도 있고요. 자, 이제 채비가 끝난 겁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은 요 채비와 채비가 이렇게 돌아도 잘 꼬이지 않을 만큼 여기에 간격이 라인과 T자 도래 마냥 간격이 살짝 나와 있습니다. 라인 꼬인 거 풀으실 때 봉돌을 잡고 푸시는 게 아니고 이게 막 튀다 막 꼬여 있을 때 요 애기를 잡으면 이 봉돌의 무게 때문에 꼬인 게 자동으로 풀립니다. 이렇게 막 꼬여 있어도 이렇게 꼬여 있어도 이거 꼬이라고 해도 잘 안 꼬이세요. 자, 이렇게 꼬임에도 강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쓰시면 제가 아는 바 제일 예민한, 가장 감도 손실이 없는 가지채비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요 가지채비법, 가지채비법의 강도를 한번, 매듭 강도, 매듭 강도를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애기에 요 얼음물을, 얼음 덩어리를 하나씩 달아서 무게를 늘려가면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이 얼린 생수인데 무게를 재봤더니 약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가 살짝 넘습니다. 요거를 일단 한번 이 킬로그램, 이거 갑오징어가 아무리 큰들 이 킬로그램씩 나올 일이 없겠죠. 하지만 뭐 바닥 걸림도 생길 수 있고 하다 보니 일단 이 매듭 강도를 한번 가혹한 조건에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킬로그램를 일단 애기에 한번 걸어 봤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끝도 없네요. 이 킬로그램는 뭐 아주 여유 있습니다. 지금 드랙이 꽉 잠궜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충격을 주면 살짝 살짝 내려갈 정도로 이 순간적인 하중은 이게 이 킬로그램가 훨씬 더 걸리겠죠. 예, 전혀 뭐 불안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 요 얼린물 하나가 약 오백 그램 정도 됩니다. 요거를 추가를 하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 이 점 오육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역시 드랙이 살살 풀릴 정도로 테스트를 하는데도 예, 매듭 터지지 않습니다. 자, 요걸 하나 더 넣어서 삼 킬로그램 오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삼 킬로그램 오버입니다. 지금 중량이 자, 삼 킬로그램 오버. 드랙이 풀리네요. 드랙을 서밍을 해서 스풀을 잡고 올려보겠습니다. 삼 킬로그램. 이 정도로 이 매듭법은 결코 매듭 강도가 약해서 에기가 터져나가는 일은 없겠다. 뭐 이렇게 결론을 내고 싶습니다.